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 바이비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바이비트는 다양한 거래 옵션과 풍성한 이벤트를 제공하며 많은 트레이더들에게 사랑받고 있는데요. 특히 수수료, 거래쌍, 그리고 다양한 이벤트 규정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세 가지 핵심 요소를 중심으로 바이비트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수수료 정보부터 살펴볼까요? 바이비트에서는 선물 거래와 현물 거래에 대해 각각 다른 수수료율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선물 거래의 경우 메이커 수수료는 영 점 영일 퍼센트, taker 수수료는 영 점 영육 퍼센트입니다. 현물 거래는 조금 더 유리한데요. 메이커 수수료는 영 퍼센트이고 taker 수수료는 영 점 일 퍼센트입니다. 입금 수수료는 일반적으로 무료이지만 외부 거래소에서 바이비트로 입금할 때 발생하는 네트워크 수수료는 별도로 고려해야 합니다. 출금 시에는 코인 종류에 따라 네트워크 수수료가 부과되는데 예를 들어 비트코인은 영 점 영영영오 퍼센트, 이더리움은 영 점 영영오 퍼센트, 리플은 영 점 이오 퍼센트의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리플이나 테더를 활용하면 수수료를 절약할 수 있다는 팁도 기억해주세요. 레버리지를 사용할 경우 레버리지 지정 정도에 따라 수수료가 달라지며 코인마다 수수료가 상이합니다. 레버리지를 높일수록 수수료가 증가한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펀딩비는 선물 시장과 현물 시장의 가격 균형을 맞추기 위해 팔 시간마다 부과되는 수수료입니다. 펀딩 비율에 따라 금액이 결정되며 공매수 공매도 포지션 보유자 간에 지급되거나 수취됩니다. 다음으로 바이비트에서 거래할 수 있는 다양한 거래쌍에 대해 알아볼까요? 바이비트는 비티씨, 이티에이치, 비아이티, 에스오엘, 에이피이, 디와이디엑스, 엘티씨, 디오지, 에이브이에이엑스, 엠에이티아이씨, 디오티 등 백 종 이상의 암호화폐와 삼백 종 이상의 현물거래쌍을 지원합니다. 비티씨유에스디, 이티에이치유에스디, 엑스알피유에스디, 이오에스유에스디와 같은 다양한 무기한 계약도 제공하며 격리교차 마진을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이비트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이벤트 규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규 가입자를 위한 특별한 혜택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특정 referral code를 통해 가입하면 거래 수수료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십 퍼센트 수수료 할인 혜택이 제공될 수 있습니다. 또한 첫 입금 및 거래 시 최대 삼만 달러 상당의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도 진행될 수 있습니다. 물론 입금액 및 거래량 조건 충족이 필요합니다. 신규 유저를 위한 Summer Rewards 이벤트에서는 최대 오십 유에스디티 reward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기존 사용자를 위한 이벤트도 꾸준히 진행되는데요. 거래량에 따라 최대 천 유에스디티까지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가 열리기도 합니다. 바이비트 사용자는 바이보트 비와이브이오티이에스를 통해 현물 및 파생상품 플랫폼에 상장될 프로젝트에 투표할 수 있습니다. 투표를 통해 선정된 프로젝트는 바이비트에 상장되며 해당 프로젝트에 투표한 사용자들은 토큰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투표권은 유에스디티 스냅샷, 엠엔티 토큰 보유량, 주간 누적 거래량 등을 통해 획득할 수 있으며 현물의 경우 최소 백 표에서 최대 일만 표까지 투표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서브 계정은 바이보트 투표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이 외에도 바이비트 가입 시 케이와이씨 인증을 완료하면 출금 한도를 확장하고 추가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거래 수수료 할인을 받으려면 공식 파트너 링크를 통해 가입하거나 추천 코드를 입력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바이비트의 수수료, 거래쌍, 그리고 다양한 이벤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성공적인 암호화폐 거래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